I see them bloom for me and you. And I think to myself, what a wonderful world. What a wonderful world.
안녕하세요. 류니크입니다. 저는 오늘 사전투표소에서 참관인으로 알바를 했어요. 아침에는 제가 좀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고, 제가 여섯 시부터 열두 시까지 참관인으로 참여를 했고, 그래서 오늘 일당도 받았습니다.
오늘은 투표 날이에요. 오늘도 제가 투표 참관을 하러 왔거든요. 한 지금 다섯 시 삼십 분 아직 안 됐고요. 저는 저희 동네인 개군면 제이 투표소에 와 있습니다.
여기에 투표 참관인 각 정당별로 한 분씩 오셔가지고 이렇게 사인 이름을 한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개표하는데 혹시 주위에 뭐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오전 투표 참관에 이어서 오후에 개표 참관을 하러 왔어요. 개표 참관인 같은 경우에는 선거 개표가 부정한 행위가 없이 공정하게 잘 이루어지는지 참관하고 감시하는 역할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개표 참관으로 한번 잘 참여해 보도록 할게요.
가 그 관내 사전이라고 저기 군인이나 이런 여기 양평 이해 지역에 있던 분들이 투표했던 거를 보관, 보관하고 있던 거고요. 이걸 보관하고 있던 상태입니다. 몸이 이상 상태 한번 확인해 주세요. 매일 와서 확인하셨죠? 네. 그리고 요건 안에 모니터 상황이고 요것처럼 아무도 열지 않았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아까 정당 추천위원들이 여기다 이렇게 붙여놓은 겁니다.
십일 날하고 아니 십이라고 한 번에 뜯었을 거 아니에요.
아까 마지막 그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되는지.
음. 그 뜯은 거 이제 한번 보여줘요.
하나, 둘. 안에서 공무원이 이걸 뛴다 안 뛴다를 보는 거예요.
아, 투표함에서 혹시나 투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투표함 속에 투표지 참관인한테 꼭 좀 확인해 주세요. 네, 투표함.
선관위에서 간식이랑 야식을 주셨어요. <laughs> 곶감. 되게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네요. 에너지바, 두유 이렇게 있고요. 야식은 떡, 떡이에요. 지금 개표하시는 사무원분들이랑 참관인분들이 지치지 않도록 이렇게 나눠주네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시면 되세요.
네. 지금 시간이 새벽 두 시 이십 분이고요. 오늘 아침 다섯 시 이십 분부터 해서 투표 참관인을 열두 시까지 했고, 또 저녁 여섯 시부터 지금 그 다음날 두 시 이십 분까지 개표 참관인도 참여를 했어요. 하루가 길다면 길고 짧으면 또 짧다고 할 수 있는데, 이 선거에 투표부터 해서 개표까지 그 과정을 참관을 하다 보니까 진짜 이게 보통 일이 아니구나라는 거를 느꼈고, 진짜 수많은 분들이 참여를 하셔서 이 선거의 결과가 나오게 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선거 자체가, 어, 우리한테 주는 의미가 크기도 하고, 이런 거에 관해서 조금 관심이 있는 부분, 분들은 한 번쯤은 투표 참관이나 개표 참관 아니면 개표 뭐 사무원 같은 이 선거와 관련된 일에 참여를 해보시면은 생각보다 느끼시는 게 많을 것 같거든요. 다음 선거 때는 한 번씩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어, 오늘 생각보다 많은 거를 배우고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 또 저는 다음에 또 찾아뵐게요.
What a wonderful world. What a wonderful world.